슈스케 꼬마였던 차인표 신애라 아들. 그가 대기업 며느리와 결혼했는데 신부의 정체가 밝혀지자 모두가 소름 돋았습니다. 연예계 대표 선행부부 차인표 신애라 부부의 아들 차정민 군이 드디어 장가를 갔습니다. 현재 예명으로 활동 중인 프로듀서 겸 싱어송라이터죠. 어릴 적 방송에서 봤던 그 꼬마가 벌써 한 가정의 가장이 된다니 시간이 정말 빠르죠? 그런데 이번 결혼 소식이 유독 화제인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신부와의 역대급 로맨스 서사와 스펙 때문인데요. 일단 신부님은 대기업 임원을 지낸 분의 따님으로 알려져 집안 스펙부터 남다릅니다. 하지만 더 놀라운 건 따로 있습니다. 두 사람이 어린 시절부터 알고 지내던 친구 사이였다는 겁니다. 드라마나 영화에서 보던 일이 실제로 일어난 거죠. 친구에서 연인으로, 그리고 평생을 함께할 부부로 서로를 누구보다 잘 아는 만큼 앞으로 정말 행복할 것 같아요. 결혼식은 서울 모처에서 가족과 가까운 지인만 모시고 비공개로 조용히 진행됐습니다. 하지만 하객으로 참석한 개그우먼 홍현희 씨가 에스엔에스에 살짝 현장 분위기를 공개해줬는데요. 멋진 슈트의 차인표, 고운 한복의 신애라 부부가 정말 행복하게 하객들을 맞이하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아들을 장가보내는 기쁨이 사진 너머로도 느껴지네요. 새로운 인생 이막을 시작한 차정민 부부가 부모님처럼 예쁘고 행복하게 살아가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구독, 좋아요로 세상에서 제일 sweet한 차정민 부부를 응원해주세요.